반갑습니다. 초롱부동산 TV 소장, 방희선입니다. 어, 법이 우리 서민들의 어떤 재산권이나 이런 걸 어, 지켜주기 위해서 어, 점점 세분화되고 있고 어, 또 빠져있는 그런 부분들을 찾아내어서 입법 발의를 하고 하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 이번에 보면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어, 일부 개정 그 법률안을 어, 국회의원들이 발의를 한게 있는데 어제 14일자로 국무회의를 통과한 걸로 뉴스 기사에 나와있더라고요. 그 법률이 어떤 건지 잠시 법률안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면요. 임대인이 임차주택을 매매하고자 할 때, 집을 팔려고 할때 임대인이, 그러니까 세를 주는 집을 매도하려고 하는 거죠. 그럴 경우에 임대인은 매매 계약을 체결하려는 날에 15일 이전 및 매매 계약 체결 일로부터 15일 이내, 그러니까 계약일이 만약에 1일이라 하면 전 15일, 후 15일, 이렇게한달 안에, 어, 그 체결 사실을 임차인에게 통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집 팔았습니다. 하고 임차인에게 얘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초기 지역에 조그만 뭐 원룸들이나 이런 경우에는 팔고 잠금치고 나서 팔았습니다 라고 통지를 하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경우에도 계약일 기준으로 전 15일, 계약서 쓰고 나서 15일 안에 잠금 받기 전에 팔았습니다 라는 통지를 해야 됩니다. 임차인은 앞에 여기 1항에 따라 계약일로부터 15일 전후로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2개월 안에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려면 해지할 수도 있어요. 임대차 기간이 남아 있어도 이럴 경우에 집을 사는 사람 세를 안고 집을 사는 분이죠. 그런 분은 양도인의 보증금 반환 그 채무 이걸 내줘야 됩니다. 소멸하지 않는다 하는 말은 내줘야 된다 이 말이죠. 전세를 안고 샀지만 계약서 쓰고 나서 주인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나 바뀐 주인한테 전세 그대로 살지 않을래요. 나 나갈 거예요. 이러면 보증금을 내줘야될 의무가 생겼고요. 그다음에 이제 임차주택 양수인의 정보 제시 의무. 집을 어 전세를 끼고 갭입으로 예를 들어 집을 산 분들이겠죠. 그런 분들은 어 반드시 정보를 제시해 줄또 의무가 있는데 임차주택 양수인은 매매 계약 체결일로부터 15일 이내에 국세 징수법 제108조 및 지방세 징수법 보조제 2항에 따른 각 납세 증명서를 임차인에게 제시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국세 완납 증명서, 지방세 완납 증명서 이런 걸 임차인이 요구를 하면 제시하여야 한답니다. 여기 보시면 뭐 떼줄 수도 있고 안줄 수도 있다가 아니고 떼 달라고 하면 계약 체결일로부터 15일 안에 국세 완납 증명서, 지방세 완납 증명서 좀 봅시다. 당신이 체납한 게 있나 없나 내가 그걸 알고 뭘 이걸 세를 계속 살지 말지를 정해야 되 겠어요 이럴 때는 집을 전세를 안고 집을 사신 분은 납세완납증명서 를 임차인에게 제시하여야 한답 니다. 반드시 떼줘야 됩니다. 그이 납세증명서는 계약체결일 이후에 발급된 걸 떼줘야 됩니다. 집 사기 전에 뭐 1년도 더 전에 발급 받은 거 이런 거다 필요 없고요 매매계약서 체결일 이후에 발급 한 지방세완납증명서 국세완납증명서를 어, 새 사는 사람이 요구할 때는 떼줘야 된다, 이 뜻입니다. 어, 그 다음에 임차주택 양수인은 집 안고, 새를 안고 사는 사람은 1항의제시에 가름하여 어, 서류 달라 떼달라 하는 그거에 이제 가름해서 국세징수법 제109조 제1항 및 지방세징수법 제6조 제1항에 동의를 할수 있다. <laughs> 떼달라 할때 임대인이 동의해줘야 되는 그런 내용이고요. 동의를 안 한다. 그러면 임차인이 별도로 또 청구하면 그 행정관처에서는 그 떼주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거라고 해서 조항을 찾아보니까 근데 이 부칙은 언제부터 하느냐 이랬더니 이 법은 공포 후 14일자로 국무회의를 통과했다 했죠. 그럼 조만간 공포하겠죠. 공포 후 6개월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 그러면 올뭐 하반기나 이때 시행이 되겠네요. 어, 그 다음에 어, 제 3조의 7및제 3조의 8의 개선 규정은 입법 시행 이후 체결되는 매매 계약부터 적용한다. 요거는 아까 그 매매 계약서 쓰는 날로부터 전 15개월 15일 후 15일에 나집 팔았습니다 하고 뭐통제하는거 있죠. 어 그거는 어 입법 시행 이후 체결되는 매매 계약부터 적용을 합니다. 그러면 어 아직 입법 시행이 안 됐잖아요. 6개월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 했으니까 올 하반기 이후에 사고 파는 집부터는 임차인이 요청을 할 경우에는 국세환납증명서 그다음에 지방세완납증명서를 떼줘야 하고 집주인이 동의를 안할 경우에는 그냥 임차인이 요청해서 뭐 떼볼 수도 있는 그런 조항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드려야 된다 소리네요. 공인중개사도 어, 점점 할 일이 많아지네요. 뭐, 새를 놓았다. 아니면, 새 들어있는 집을 사고 팔았다. 완납 증명서를 이제는 때가 오라고 아예 증빙 서류에 등기 필점 들고 오듯이 이런 세금 완납 증명서도 반드시 같이 가져오세요. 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계약서 쓰기 전 15일 후 15일이니까 계약서 쓸때 반드시 지참하고 오시라는 하게 편하겠죠? 그렇게 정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걸로 정리를 해두면 헷갈리지 않겠죠 어, 이게 14일자로 통과된 법이라서 오늘 유튜브에 한번 정리를 해서 올려봐 드렸습니다 어, 초롱부동산 유튜브를 이제 꾸준하게 시청하시는 분은 지속적으로 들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 제가 시간을 많이 들여서 편집을 못하기 때문에 서로 뭐 두서없이 어, 내용을 앞에 했던 내용을 제 수준의 이해도 정도로만 제가 생각을 하고 반복해서 읽어드리고 짚어드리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젊은 분들은 한번 얘기하면 다 알아듣는데, 뭘 자꾸 두 번, 세번 얘기하노? 이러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세금이나 이런 법은 그냥 조근조근 챙겨서 그냥 따라 들으시면 복습의 효과도 있으니까, 한번 챙겨 들어 주시면 또 그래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laughs> 가끔씩 뭐 이런 인사드리지만, 오늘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